안녕하십니까. 시장의 단서를 찾아서 상승할 종목을 찾는 주식 탐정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요, 바로 삐아예요. 삐아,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찍어 올렸을 거예요. 오월 이일 날이었거든요. 오월 이일 날 때 거의 종가 부근에서 이 종목은 지금이 타점이다. 오월 이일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타, 타점이 오월 이일, 이 종목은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 이슈가 왜? 이슈가 끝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 이슈가 어떤 이슈였냐? 한한령 해제였어요. 그리고 이때 말씀드린 건 한한령 해제였는데, 여기서 한한령 해제가 나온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중국의 디플레이션, 즉 중국의 경기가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다. 어떤 성장률? 지디피, 국가 총생산에 대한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다. 즉 중국의 경기, 경제 성장률은 둔화하고 있다. 즉 성장이 둔화가 되면서 여기에 나오는 경기 침체가 있을 수 있다. 경기 침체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슈가 끝나지 않은 이상 올라올 수 있다. 이슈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했잖아요. 엔딩? No. 엔딩이 됐냐? 끝났냐? 아니란 얘기예요. 안 끝났어요. 왜? 중국의 디플레이션 때문에. 이걸, 이걸로 인해서 중국의 물건을, 제품, 상품, 원재료 이것들을 팔아 수출을 해야 되는데, 한한령 붙어있는 우리나라 국내 한국에 대한 중국 수입품 의존도가 칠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한국에, 한국이 중, 한국이 생산하는 제품의 수입 의존도, 이 중국 의존도가 칠십 퍼센트 정도이니 중국에서는 자기 물건을 사줄 사람이 필요한 국가가 바로 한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국제 외교, 외교, 무역도 외교죠. 정치, 뭐 무역, 엄밀히 따지면 무역 따로 이렇게 놓겠죠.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국제적으로는 하나를 주면 내가 A가, 여기서 A가 있고 B가 있어요. 어? 내가 B가 갖고 있는 무언가를 원해. 그러면은 너는 뭘 줄래? 어, 난 이거 줄게. 이렇게 맞춰지는 게 국제관계예요. 이게 국제외교고 국제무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으로 들어오는 사람 비자 입국, 중국으로 여행객, 이걸로 해서 중국은 원화를, 원화를, 원화가 중국에 유입이 되겠죠. 혹은 달러화가 유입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걸 해줄 테니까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리고 한한, 한한령이 해제가 됐을 때 중국으로 국내의 원화나 달러가 중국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겠죠. 그럼 중국의 수입은 늘어나겠죠. 즉 가처분 소득, 이것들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중국의 경기를 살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전에 어, 언제만큼? 예전에 중국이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경제 성장률을 보였을 때 디플레이션을 해결한다면, 그러기 위해서 한한령을 해제를 하는 것이고, 한국의, 한국의 입장에서도 이득이 있죠. 무엇이냐? 연, 한류, 한류 문화 수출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한, 중국에서 한국 한류에 대한 문화 수출을 금지를 했죠. 혐한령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한한령, 차가운 한자를 써서 국제관계가 안 좋아졌으니까. 근데 한국 문화를 수출하면서 문화 수출, 뭐 드라마, 음원, 콘서트 이런 것들을 중국으로 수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한한령을 해제를 하면서 이 모든 것은 중국의 디플레를, 디플레 현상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다운시키기 위해서 물가 하락률, 경기 성, 성장 속도, 둔화 속도가 성장이 아니라 경기 둔화 속도, 속도가, 속도를 낮추는 거겠죠. 슬로우하게, 슬로우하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서 오늘 삐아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승이 나온 이유는 바로 디플레 해결을 위한 경기 부양책이었어요. 이것들이 이 삐아의 매출, 매출을 혹은 실적 이런 것들을 좋게 만들 수 있다라는 기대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많이 올랐죠. 십이월 달에도 그랬어요. 이때쯤에도 그랬고 저때쯤에도 그랬고 이때쯤도 보시면 일월, 이월 이런 자리에서 나왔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그런데 제가 이제 삐아 같은 경우에는 단기 목표가 만 이천 원을 강조를 드렸을 거예요. 이거 진짜죠? 만 이천 원. 지금 현재 종가는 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고가 기준으로는 만 삼천이백육십 원까지 올라갔네요. 그럼 만 이천 원에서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매수가, 매수가만 놓고 보더라도 충분히 수익은 나왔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 앞으로 더 갈 수 있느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조정, 조정 혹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 이 거래량이 너무 많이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윗꼬리도 너무 길게 달렸죠. 이 윗꼬리가 의미하는 건요, 바로 보이지 않는 매도세예요. 즉, 이 주가가 매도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꼬리로 인해서 매도세들이 보이지 않고 있죠. 그러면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렵다는 얘기예요. 다시 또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주가가 매도세로 인해서 빠지고 있죠. 주가가 빠지면서 만 이천 원에 대한 가격 영역, 단기 목표가는 사실상 하루에서 이틀 만에 달성을 해버렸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무엇이냐? 어디를 지지를 받아야 되느냐? 혹은 최종적인, 최종적인 지지 영역을 확인하시고 내가 이 종목을 홀딩하냐? 혹은 셀하냐? 파느냐? 이 차이거든요. 그럼 이제 앞으로 더 갈 수 있을지에 대한 단기 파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대요. 우선은 첫 번째, 매물대 때문에 쉽게 못 간다. 그리고 목표가는 달성을 했고 단기적으로는 주가는 만 천 원 부근까지 다시 한번 밀리고 내려올 수 있어요. 분봉으로 살펴볼게요. 여기를 보시면요. 계속해서 겹쳐있죠. 이 구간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지속적인 저항을 받으면서 주가는 내려가, 올라가기는 좀 힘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요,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이상에서 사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비중 축소에 대한 관점을 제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중, 비중이 높고 혹은 비중이 높거나 평단가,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 번쯤은 비중을 축소하실 때가 되었다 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만 천오백 원에 대한 가격 지지라인, 단기적으로 만 천오백 원에 대한 단기적 기술자리, 기술 반등자리, 이 자리를 놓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자리를 놓쳤으면 우리는 더 밑에서 평단가 낮추는 작업을 해야 될 거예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강조하는 건 뭐라고요? 실시간이에요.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전화번호 자막 참고하시고 삐아 플러스 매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시장에, 시장의 목표가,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해서 중요하게 보는 것들을 조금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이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께 가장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실시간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가 가능한지 이 부분을 제가 엄청나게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제가 정말 강조를 드리는 부분인데 마지막으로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한화오션이에요. 제가 이 종목을 두 번에 나눠서 공략을 했어요. 제가 최초에 들어갔던 시점이 이날이었어요. 가격이 이만 팔, 이만 팔천 원이었나 이만 칠천 원 언저리였어요. 이만 팔천 원 조금 안, 못 미치는 가격이었는데 이만 팔천 원으로 잡고 매도를 삼만 오천 원을 잡았어요. 삼만 오천 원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게 요런 자리에서 대응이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장대 음봉의 몸통, 꼬리, 그리고 양봉의 아래 꼬리, 즉 매도세가 나와주는 위치에서 공략이 되느냐 안 되느냐거든요. 물론 공략을 하실 수 있는 분들 계십니다. 있어요. 없는 거 아니에요. 뭐 제가 그렇게 잘난 것도 아니지만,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러한 실시간 모니터링, 모니터링이 안 되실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이 들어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문자로요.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종목명과 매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혹은 매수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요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떻게요? 실시간으로요. 다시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런 구간에서 실시간으로 매수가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이런 자리는 윗꼬리, 윗꼬리고요. 음봉이에요. 상대적으로 고점에서 달고 내려온 위치가 짧죠? 그렇기 때문에 매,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우실 거예요. 이러한 매도 타이밍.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드리겠다는 얘기예요. 누구를 위해서? 시장에, 시장에서 실시간으로 대처를 하지 못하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수익이 날 수 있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효, 효율적으로 시장에 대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어 이때다 이때다 어 이 사람은 이렇게 봤네 라고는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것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이다. 그리고 도움을, 저는 어떻게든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타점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제 이 종목 두 번에 나눠서 걸, 두 번에 나눠서 들어갔다고 했죠. 여기서 매수 일 차, 이 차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또 어디서 매수 매도가 들어갔냐면요. 이, 여기서 들어갔어요. 십이월쯤에, 십이월쯤이거든요. 여기에요. 여기서 얼마의 공략이 들어갔냐면요. 삼만 이천 원에 매수가 들어가서요. 칠만 이천 원에 매도가 나왔어요. 그럼 이 자리, 물론 이 자리까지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진 않았, 않을 거예요. 처음부터. 가능성은 있다겠죠. 저는 사실은 요거 넘어가는 걸 봤거든요. 오만 원은 넘어간다. 이 오만 원에 대한 가격은 넘어가는데 여기서는 말 그대로 진짜 실시간이에요. 어? 수익이 나도 불안한 게 여기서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목표가를 달성을 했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또 추가적으로 어? 그런데도 빠지지 않아. 그러면은 어디까지 먹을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이 되게 궁금하시겠죠. 그런데 여기 잘 보세요. 올라가서 저점이 이탈이 나오지 않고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조정, 양봉으로 조정을 받고 N자형 파동이 나와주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N자형 파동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횡보하고 목표가는 달성을 했고 이미 그러고 나서 이 타점이었는데 여기도 타점을 보시게 되면은 지속해서 지지를 받고 올라오는 구간이긴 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저는 더 투자를 해봐야 내가 다른 종목을 공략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더 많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 기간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십이월 팔일이니까 아니, 대략 이쯤이거든요. 이쯤에서 공략이 들어갔는데 제가 매도한 시점은 여기였어요. 여기였어요. 요 구간쯤이었거든요. 근데 이 자리 매도 들어간 시점부터 고가까지 기준 시간을 따지고 보면요. 시간과 등락폭을 따지고 보면 등락폭은 차이가 많이 나죠. 기간도 비슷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같은 기간이에요. 같은 기간. 그런데 수익률은 이 구간에 대한 수익률은 다르죠. 여기에 대한 수익률 절반밖에 안 돼요. 이분의 일 수준이에요. 오히려 여기서 여기까지 매도한 타점에 대한 수익률이 더 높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이 매매는 기간을 더 덜 투자해서 많은 수익률을 먹었고 여기서는 덜 먹은 거죠. 여기서는 백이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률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삼십 퍼센트에 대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밖에 나오지 못했어요. 이런 것들을, 이런 시장의 상승과 하락, 이런 것들을 변동성이라고 하죠. 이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 이 부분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를 최소화, 최소화시키면요, 쭉 끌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기가 막힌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데 사실은 기가 막히진 않아요. 제가 봐도 그냥 머리에 사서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머리에 산 건 아니지. 이렇게 사람이 있어요. 한 무릎쯤에 샀어. 그리고 목에서 팔았어요. 목이나 어깨 부분, 승, 승모근쯤 되겠네요. 승모근쯤에서 팔았다. 왜? 효과적인 효율, 효율성 때문에. 이 매수 매도에 대한 매매에 대한 효율성을 위해서 일찍 털었어요. 그래도 수익률은 백이십 퍼센트 정도, 백이십 퍼센트 이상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실시간 대응, 실시간 모니터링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냥 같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절대 후회 없을 겁니다.
참여 방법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종목명과 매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는 더 좋은 영상을 들고 찾아뵙는 걸로 약속드리면서 오늘 제가 강조하는 이 실시간에 대한 대응 영역까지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